각 팀당 다섯 게임씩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이 세트를.
누군가요? 손학민, 아, 사십 대부 교류전에 장영수 선수 어딨죠? 어, 어, 요분도. 이야, 이런 옷을 시전하는군요. 네, 멋집니다. 네. 네, 그리고 손용욱 선수는 우산 패션, 이것도 나쁘지 않죠. 자, 그리고 이제 첫 경기입니다. 네, 서울의 자랑, 대한민국의 자랑, 세계의 자랑. 네, 그린 피닉스. 그리고 홈팀입니다. 낫소가 나왔군요. 네, 우리 김태규, 윤효범, 손학민, 손영상 이렇게 네 분이 낫소 라인업. 자, 경기 시작합니다. 종선 형님 안녕하세요. 구장 상태가 어떤 것 같아요?
어우, 안 밀리고 생각보다 안 밀리고.
그렇죠. 여기가 성남 시립족구장인데 배수가 잘 돼요. 어, 이진국 선수 몇 년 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때요, 구장은?
여기 처음 와봤대요. 처음 와봤대요.
네, 제가 초청을 했죠. 우리 최석진 선수는 몇 번 왔는데 여기가 배수가 정말 잘 돼요. 네, 밀리지도 않고 경기력은 오늘 많이 나올 겁니다. 자, 대왕대 워터풀. 네. 네, 귀한 팀이 성남에 처음 왔습니다. 왕년에는 많이 왔다고 했지만, 네, 시립족구장이 개설 이후 처음으로 왔죠. 마루입니다, 마루. 야, 이 서브를 여기서 보게 되다니. 그리고 은기현 선수의 매니아. 자, 최명규. 그리고 이후재 때립니다. 이걸 항정선이 잡네요. 은기현 선수의 토스. 김영건, 김영건. 들어갔죠? 네, 호길이 형님을 뚫었네요. 득점! 아, 은기현 선수는 이 구장을 와봤죠. 네, 간만에 이제 모셨고, 우리, 네, 매니아입니다. 매니아. 항선태 우수비까지 해서 매니아 사십 대부. 자, 이후재, 마루, 마루. 들어갔죠? 자, 삼 대 삼입니다. 우리 부심에는 저와 이름이 같은 이상영 형님이 봐주고 계시네요. 왼발 항선태 선수의 헤딩, 그리고 은기현의 때리기. 와우, 이게 들어오죠? 네, 이성원 선수. 오, 나갔습니다. 오, 이성원 우수비. 오, 네, 저하고 키가 똑같은데 실력은 출중하네요.
공이 밀리지 않죠. 네, 성남 시립족구장. 네, 수중전은 경기의 일부입니다. 아, 세타 쪽공략 성공. 오, 여기는 이제 십일 점이 넘었군요. 피닉스와 낫소, 낫소와 피닉스. 와, 진짜 잘한다. 아, 이호길 자수비. 저도 자수비입니다만, 네, 길을 알죠. 나가네요. 그리고 이제 워터풀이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장용수 선수 워터풀 서울팀이죠. 그리고 하지근 선수 워터풀 자수비. 아, 리시버들 보세요. 자수비들이 특히나 좋은 두 팀이죠. 자, 오 대 오. 아, 각 좋다. 자, 육 대 육. 칠 대 육 뒤집기. 아, 세타가 저걸 카팅하죠. 항정선. 이성환, 이호길. 네, 투리 수비라인 마루마루. 와, 왼발 백을 비웠다가 극하게 칠 때 이동하면서 때려 넣습니다. 아우, 나갔군요. 팔 대 육. 와, 우와, 성공. 팔 대 칠. 굿서브. 훌륭한 리시브. 그리고 공격은 너무 자기가 나가네요. 피했습니다, 호길이 형님. 네, 피하는 것도 득점이죠. 저 경우 맞으면 실점.
와, 각 좋다. 공격수 안각 왼발 커팅. 그리고 페인트. 멋져 부르. 호길이 형님 오십 대죠. 이호길 선수. 깎죠? 깎습니다. 자, 십 대 팔로 앞서 나가네요. 자, 볼까요? 서브가 어떻게 오나요? 발등 발등! 십일 대 팔. 매니아 매니아. 자, 코트 체인지입니다. 십일 대 팔. 와, 잘 치고 잘 맞고. 굿토스 굿토스. 커팅했죠? 아, 좀 좁아요. 아, 여기가 구장이 좁죠? 네. 넓은 구장을 하려고 했더니 비가 많이 뭉쳐있고 어쩔 수 없이 이 구장을 했더니 좁네요. 뒤가 어쩔 수 없습니다. 와, 터치아웃. 그리고 황선태 커브 플레이. 이게 사십 대부 족구입니다. 클래스 클래스 전국구. 이걸 또 잡죠. 아, 김영건. 네, 손은 안 드네요. 저는 손도 드는데. 네, 신의 손 나왔으나 젠틀하게 좋습니다.
어?
너무 차기, 너무 차기. 아, 좁아요, 좁아요. 어쩔 수 없죠, 이거는. 아, 은경 선수 노련. 십 대 십이 두 점 차로 따라 붙습니다. 오, 좋은 리시버. 굿토스, 굿토스. 그리고 아, 좋죠, 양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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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비에어리의 김연타 세타커 역시 잘합니다. 와, 좋네요. 꼭지 좀 대놓고 쳐버리죠. 자, 우수비의 왼발에 걸렸습니다만 그러나 십이 대 십일로 마루가 앞서고 있습니다. 아웃이네요.
와우! 이걸 잡죠, 최명규. 왼발. 이호길의 다이렉트 토싱에 이어서 강타가 득점이 되지 않았어요. 와우, 클래스 클래스. 매니아 대단합니다. 마루와 더불어 팀 플레이가 최고군요, 최고. 너무 차기 가나요? 아, 붙은 거. 이야, 이걸 세터가 잡죠. 훈이 형님 보고 계시나? 나가네요. 네, 십삼 대 십이. 어, 아웃이 맞습니다. 아웃. 살짝 나가. 네, 에너제틱의 이우재. 스타, 스타. 크, 네트를 맞추죠, 노련. 엄기현. 십삼 대 십사. 네, 무슨 결승전을 미리 보는 듯하죠. 첫 경기입니다. 오늘 성남 초청 교류전. 네, 수도권역 빅세븐 사십 대부 교류전에서 첫 경기에서 만났어요, 두 팀. 이야, 이 토스 예술이다. 그렇죠? 네, 많은 선수들이 있지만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아주 잘하는 최명규 선수. 정말 수비도 좋고 토스도 예술 그 자체죠. 네, 그리고 이제 저런 모습도 아름다워요. 상영 형님 뭐 하시나? 도와줘야죠, 형님아. 자, 오늘의 경기 방식은 이십일 점 풀리그, 빅세븐 교류전 풀리그전 이십일 점 상한으로 성, 네, 승률이 먼저고, 네, 그리고 이제 점수차 이런 게 중요합니다. 지더라도 한 점 차로 재야 합니다. 네. 자, 백 넘버 식스 김영근, 이성은, 최명규, 그리고 이우재, 이우재 때립니다. 황선태 왼발 good good. Wow, 터치 아웃을 만드네요. 마루 대왕, 대왕 마루. 와, 깔끔하네요.
자, 구 대 팔이군요. 구 대 팔. 마루 구, 대왕 팔. 오, 오투랑의 훈이, 정훈 세타님, 오늘 어느 선수로 유니폼을 입고 계시죠?
아, 오투랑. <laughs> 아니요.
마루입니까? 어디예요?
아, 오투랑. 그 땜빵, 땜빵, 땜빵 형입니다.
아, 정기래 선수와 대항이랍니다. 네.
땜빵 형.
정기래 선수, 어, 상영이 형님 오늘 뭐 선수로 나오셨어요? 농사 짓다가. 제, 제가 볼 때는 대왕입니다. 대왕. 네. 대왕팀 일원으로 참석했습니다. 이상영, 정훈. 와우. 이 칭찬하기 잘하네. 어, 정훈님 오늘 뛸 수는 있을까요? 후보인 줄 아는데 어떻게 되죠?
아, 우연찮게, 우연찮게 한, 한 세트는 놓치지 않을까.
혹시 정기래 선수랑 오십 대부 꾸리는 거 아닌가요? 뭐 그런 얘기가 있던데. 네. <laughs> 아, 네.
루머를 만들어주지 말아주세요.
와우. 이걸 막네요, 이걸. 네. 네, 수중전의 묘미. 네, 코트 체인지입니다. 십일 점 선취 대왕. 안 보이는데. 한번, 어, 아, 어떻게, 어, 네, 이겁니다. 이게 이제 수중전에 우리 손학민 선수가 보여주고 있죠. 보이나요? 어, 이거 물방울. 그렇죠. 이게 물방울이 아예 구슬이 되어버리죠. 네. 네, 이렇습니다. 어쨌든 이제 좋은 옷들이 많이 나오네요. 우리 족구도 장비빨이죠. 급이 다른 공격. 네, 이경주 형님이 또 이렇게 타격기를 오늘 협찬해 주셨죠. 우승팀의 상품 중에 하나로 갑니다. 타격대, 타격기 전화주세요. 와, 꼭지점에 들어갔죠. 자, 정기래 세타 구구 오픈이다. 이야, 이걸 막네요. 살리네. 와우, 오바가 아니었군요. 아, 정기래 날리는 거 좋죠? 십삼 대 십삼.
이게 이제 오버를 또 안 불고 또 그걸 우수비는 잡고 수준 높은 경기. 오버가 아니었다는 얘기죠. 이호길, 최명규, 그리고 이우재 때립니다. 이야, 역시 안 때렸군요. 네, 공을 비볐죠. 네, 우리 배준영 부심 올해 자격증을 땄죠. 네, 배준영 멋집니다. 이제 저의 단짝 우수비이기도 하죠. 배준영 선수. 이렇게 수준 높은 경기를 직관하기는 처음이죠. 네, 근거리에서 말입니다. 특히 이제 평택마루라는 대왕은 친해서 자주 봤지만 평택마루의 플레이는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십오 대 십사. 정길해, 정길해 때리나요? 와, 두 개. 와, 공이 쫙쫙 깔리네. 자, 정훈이 들어갔나요? 일단 일단 하고 아마 합의심이 있습니다. 네, 합의심 요청하겠죠? 자, 합의심 어떤 판정? 네. 네, 이제 이런 거는 저쪽 인플레이하고 합의심을 합니다. 아웃이군요. 네, 마루. 그렇죠. 인플레이를 일단 하고 합의심 좋아요. 자, 십칠 대 십사. 이진국의 왼발, 정훈이의 토스력, 그리고 정길해, 정길해. 오, 이성은 잘하죠. 최명규 굿토스. 딱 서네요. 아, 그러나 이우재. 네, 십육 대 십칠 한 점. 자, 십오 대 십칠이 맞네요. 십오 대 십칠. 두 개가 올라갔어. 네, 정길해 선수가 공격수로 전향. 정훈 세터 들어갑니다.
머리 박어. 난 심판에게 경고 주는 사람이야. 줄라면 세 점을 줘야지.
자, 세 개 차입니다. 이호재 선수 서브로 재개. 네, 정훈 세터가 들어갔어요.
크, 밀어주죠, 왼발. 아, 좋네요. 네, 오늘 경기 방식 풀리그전 점수차를 이기건 지건 간에 줄여야 합니다. 풀리그 방식. 크, 깎죠. 예술. 밀리죠. 와, 게임 포인트. 네, 정기래 선수가 서브를 넣습니다. 십육 대 이십, 네 개. 네, 기래정. 어우, 무릎 슬리브 찼죠? 스타킹이 아닙니다. 무릎 보호대. 와, 토속 봐라. 토속 봐라, 토속. 아. 네, 이진국 선수는 여기까지 옵니다. 아, 이 뭐, 이게 이제 전국구 클래스죠. 전문 우수비. 보세요. 거리가 이렇게 멀리까지 와요. 그리고 저 지점을 이제 자수비가 잡아야 하는 거죠. 네, 대한민국 수도권역 빅세븐 교류전. 네, 안양과 마루의 예선이었습니다. 이야가 쉬고 있죠. 이제 한 삼분의 일 경기를 치르고, 오! 안녕하세요. 회장님, 어쩐 일이세요? 네, 이 먼 곳 성남까지 양주시 족구협회장님이십니다. 뭐 지주대를 만들었다고. 네, 네, 뭐 특허 등록도 됐다고.
그 신청했죠.
네, 그리고 우리 성남 시립구장이 배수도 잘 되고 좋아요. 여기 와서 이제 경기장을 보시러 왔습니다. 네, 매니, 아, 그리고 마루. 네, 어느 팀인데 이렇게 관중이 많죠? 성남 나스군요. 네, 김태규, 손학민, 윤효범, 한대야. 성남 나스 나가네요. 자, 손학민 서브. 오우, 야, 저걸 토스하네. 야, 최명규 진짜 좋죠. 굿토스, 굿토스. 십이 대 십육 네 개. 자, 손학민 선수가 다시 서브를 넣습니다. 오늘은 수중전. 장소는 성남시립.
아, 정말 예술이죠. 손학민 그리고 윤효범의 토스력. 자수비 자수비 오픈 좋다. 태규치기가 좋다. 백 성공이죠. 붙이는 것보다 오픈을 좋아하는 김태규. 자, 십삼 대 십육 세 개 차로 따라 붙습니다. 토스가 딱딱 서죠. 아, 한대야 이게 뭔가요? 네, 혼자 유니폼 안 입었죠, 한대야. 네, 성남 낫소입니다.
다 유니폼 안 입는데.
네,
저는 항상 더 입고 다녀, 세터 올 때도.
좀 하나 사줘야겠네, 그쵸? 한대야 얼마야 사이즈?
백오 형이 하나 더 유니폼을 줘봐.
백오 하나 윗도리 하나 줄게. 줬는데도 안 입으면 어떡하지?
입어.
한대야 진짜 저 아니다. 운동선수가 유니폼 입어야지 맨티가 웬 말이냐.
바지는 유니폼이잖아.
네, 스타 평택마루. 아, 나가네요. 와우, 득점! 손학민, 병준, 영상, 준영. 오, 득점이죠. 어우. 예, 오늘은 이렇게 교류전에 참가한 팀들이 공도우미를 해주고 계시죠. 아, 좋습니다. 우산 쓰고 이렇게 공도우미를 해요. 네, 성남초청 교류전 훈앤랑이 주최합니다. 선수들은 경기에만 집중.
들어갔다. 와우, 김태규. 십육 대 이십. 자, 비 왔을 때는 네. 들어갔다. 안경 끼면 좀 불편하죠. 그러나 잘하고 있습니다. 들어갔네요. 네. 네, 점수는 마루였습니다. 그리고 낫소. 자, 마루가 일 위요.
축하드립니다.
네, 예선 성적입니다. 마루 일 위.
이 위.
오, 피닉스 이 위.
매니아가 삼 위.
매니아가 삼 위로 됐군요.
대왕이 사 위.
대왕 사 위.
그 다음에 워터풀 어디 갔어? 워터풀 오 위.
워터풀 오 위. 자, 우리 성남 낫소가 육 위까지 했군요.
낫소가 육 위입니다. 네네네. 그래서 일, 이 위, 삼, 사 위, 오, 육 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사 위전, 오, 육 위전 진행할게요. 결승은 끝나고 진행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이 세트제입니다. 이 세트.
괜찮죠?
십오 대 십오로 이기고 이 세트 십 대 십오로 동률이 되면 십을 십오로 나누고 십구 점 내는 팀이 이깁니다. 즉 삼 세트가 사 점 내는 거죠. 그래서 이 세트로 끝낼 거예요.
자, 이 세트로 끝내는 거예요. 네.
점수 합산이에요. 합산. 네.
바로 시작할게요.
네. 자, 일, 이 점만 잠시 시간이 있습니다. 일, 이 점만. 네. 와우! 자, 이 대 이부터 시작합니다.
됐어, 됐어, 됐어. 기다려, 기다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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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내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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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죄송해요. 아이씨.
자, 둘, 셋.
나이스.
나이스.
와, good shot.